청주의 주부 A씨는 다섯 시 십 분쯤 한 인터넷 쇼핑몰에서 소금을 샀습니다. 삼 년 묵은 천일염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를 오만 원에, 오 년 묵은 천일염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를 육만 원에 구입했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겨우 네 시간 흐른 이날 밤 아홉 시쯤 A씨는 자신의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조금 전에 샀던 그 쇼핑몰의 삼 년 묵은 소금이 팔만 원, 오 년 묵은 소금의 가격이 십이만 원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아무리 다시 봐도 똑같은 제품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? 말로만 듣던 소금 대란을 실감한 A씨는 쿠땡을 찾아봤습니다. 상당수의 소금 제품이 품절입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다가오면서 소금과 건어물 사재기 조짐이 분다더니 이게 남 얘기가 아닌 게 됐습니다. 정부가 천일염을 수매에 삼십 퍼센트 싸게 내놓겠다고 합니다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국민적인 불안감은 사그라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.